앞에 찍어놓은 거다.
왜?
아이고, 깨끗하게 나오는 거. 이렇게. 막시골농원 마늘밭입니다. 지금은 주아 채취 작업 중입니다. 마늘쫑에서 이렇게 씨방에서 씨가 생겼어요. 이렇게 통통하게 동그랗게 보이는 요 안에 마늘 씨가 들어있어요. 여기.
물 좀 마시고 가시죠.
뭐 하세요?
지금요? 종자용 주아 채취하고 있습니다.
의성 마늘 종자용 주아 채취 작업 중입니다. 이게 마늘쫑에서 나온 건데, 이걸 뜯어서 심으면, 올 가을에 심으면 통마늘이 나옵니다. 여기는 뜯어낸 자리, 여긴 지금 뜯고 있는 자리. 마늘쫑이 위에 씨방이 이렇게 배가 볼록하게 나왔어요. 이걸 가만
한 개를 보여줄게요.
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세요. 여기에
이렇게
마늘이 마늘 모양이 있어요. 이렇게 여기 심으면
하나가 통마늘 한 개가 되는 거죠.
마늘이, 여기 마늘이에요. 마늘. 쪽마늘이랑 같이 생겼죠. 뜯어보면 속에 껍질을 까보면. 요걸 통째로 심으면 여기에 통마늘이 요 알 한 개에 마늘 한 개씩 나오니까, 이게 마늘 쫑 한 개 심으면 통마늘이 보통 최하 7, 8개 나와요. 여기 하얗게 한 개, 여기 통마늘 한 개 나오는 거예요. 이게 마늘 쫑에서 씨를 받아서 재배하는 의성 마늘
여기서 받으면은 청년에서 씨를 받는 거죠.
재배법입니다. 그러게요. 근데 왜 이 화면이 왜 이렇게 흐릿하게.
1세대.
주아 재배한다고 하는데 주아 재배 방식입니다. 우리 막시골 농원은 이렇게 주아를 채취해서 이렇게 뜯었죠. 이렇게 뜯어서 올 가을에도 심으면 통마늘을 그 다음에 심으면 우리가 시중에서 일반 마늘로 알고 있는
인편 분리할 수 있는 마늘이죠.
6쪽, 뭐 8쪽, 최하 8쪽, 6쪽, 뭐 12쪽짜리도 있긴 해요. 근데 보통 6쪽 마늘이라고 생각하는데 정확하게 6쪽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. 6쪽에서 8쪽, 많은 건 9쪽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지금은 막시골 농원에 주아 채취 작업하는 영상으로 오늘 한번 찍어봤습니다. 20일 날 마늘 캐는데 그때 마늘 캘 때도 한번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엄청 덥습니다. 지금이 9시 반 정도 됐는데 뜨거워서 머리가 익는 것 같아요.
지금 31도.
마늘이 덥다고 물을 달라고 하는데 이제는 곧 며칠 있으면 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링클러 설치되어 있어도 물은 못 퍼요. 이제 더 이상 물은 안 퍼고 자연적으로 비가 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지만은 내일 모레 안 그래도 비가 온다 하는데 비가 오면 뭐 캘 때 또 땅이 조금 더 촉촉해서 캐기는 좋겠죠. 막시골농원 주아 채취하는 날입니다. 막시골농원 마늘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. 사장님, 막시골농원 마늘을 어떻게 팔면 좋을까요?
예.
<laughs>
왕창왕창 줬고 있어.
왕창왕창 드려요.
예.
알겠습니다.
단지에서 나오는 게 뭐,
시원하게 푸짐하게,
같은 값에 양을 많이 주면은 좋죠.
시원하게 푸짐하게 드립니다. 주문 많이 주세요.